에이아이 읽기 친구의 영어 문장을 먼저 듣고 버튼을 클릭한 후 따라 읽습니다.
Jenny loved Jasper.
Jenny loved Jasper. 발음 평가 메시지를 확인하고 다음 읽기 챕터로 넘어갑니다.
He was the best pet in the whole world.
He was best pet in the whole world. 로키토키 친구들이 실시간으로 평가 후 칭찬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책을 모두 읽은 후 책 내용에 대한 문제 activity가 진행됩니다. 퀴즈 풀이, 단어 빈칸 채우기, word cross는 주제 파악과 어휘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학습량, 발음 평가와 점수를 leaderboard에서 확인하세요. 다른 친구들의 학습량 랭킹을 확인하고 토키스타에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로키토키 프로그램은 개인별 일 대일 상세 리포트를 제공합니다. 학습자의 전체 학습량 기록을 모두 확인할 수 있으며 발음 유창성을 위한 발음 도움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학습자가 배운 모든 발음은 발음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키토키 프로그램은 온라인 학습뿐 아니라 오프라인 도서관 활동을 지원합니다. 온라인 책 읽기와 도서관을 통한 오프라인 연계 활동은 다양한 주제의 글로벌 리더십으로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신나고 즐거운 영어 책 읽기, 로키토키 프로그램을 통해 만나볼 수 있어요. 여러분, 이제 로키토키와 함께해요.